자기 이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내려줌으로써, 내어줌으로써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는 그런 커뮤니티가 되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. 어떻게 그러면 교회는 이런 성경이 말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? 내 삶은 어떻게 하면 성경이 말하는 공동체의 버팀목이 될 수 있을까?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그때그때 부딪히는 우연 같은 삶 속에 휩쓸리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, 즉 사명의 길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의 삶이 교회의 씨앗의 씨앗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걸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지체로 속해 있고 뿐만 아니라 성경적인 공동체의 지체가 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의 삶처럼 미션, 즉 하나님이 주신 일, 나만의 일, 고유의 일, my own mission을 가질 때 when I have got my own mission, I can be a real part of the church. Without mission, we cannot be a part of Christ. Because Jesus Christ is our head. 예. 우리의 머리가 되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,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것이 있거든요. 그것보다 나 이게 급해요 하는 그 사람은 영혼이 구원됐다가 또 잃어버렸다가 또 다시 구원했다가 <laughs> 잃어버렸다가 그냥 온 군데 그냥 누더기가 돼가지고 찢어져가지고 말이죠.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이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성품이 있어요. 연단되어져야 될 성품이 있어요. 예, 캐릭터가 있단 말이죠. 하나님께서 아무리 고상한 미션을 주셔도요, 그 성품이 온전하지 못하면 감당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성격 좋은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정말 사명을 가진 교회라면 그 사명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격이 좋아야 돼요. 성격이 좋아요. 그저 시키는 대로 잘하는 둥글둥글한 사람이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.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들에게 주신 캐릭터들이 있어요. 성격은 개발하는 게 아니에요. 연단되는 것입니다. 끊임없이 어려움 속에서 담금질되면서 내가 원치 않는 상황 속에 자기의 성격을 집어넣으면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렇게 그럴듯하게 어떤 배우가 연기해내는 거 흉내내듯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성격은 아주 불로 정련되는 것입니다. 복음의 힘 때문에 신비가 있는 교회. 그 교회는 신비스러워야 돼요. 교회가 신비스럽지 못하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니에요. 뿐만 아니라 사명도 감당할 수 없어요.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, 그저 상식적이기만 해가지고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신비스러워야 돼요. 신비가 있어야 돼요. 그런데 수리수리 마술이 신비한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신비스러워야 되냐면 복음의 힘 때문에 신비스러워요. 복음! 복음은 이따가 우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복음은 신비예요. 복음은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어진 그 내용을 담고 있어요. 그 복음의 힘으로 신비를 경험할 수 있는 교회가 됐을 때 우리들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, 두 번째는 시대의 꿈과 함께 문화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만 해요. 신비스럽기만 해가지고는 그저 자기 혼자 사막에서 수도원 짓고 사는 거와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러나 우리들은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당신의 몸으로 세워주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시대의 꿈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들과 문화를 통해 대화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사명을 이 땅에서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요, 사명 감당하는 것이 바로 이 땅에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듯이 성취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그렇죠. 세 번째는 미래의 길을 위해 섬김으로 개척하는 교회입니다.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을 때, 정말 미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, 그러나 미래에 앞서 나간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독선적으로 하지 않고 겸손히 섬김으로 그 개척의 길을 나갈 때, 십자가 지고 나갈 때 주님께서 야, 너는 연단된 성격이다 하시면서 사명을 성취할 수 있도록 맡겨주세요. 지난 시간에도 봤습니다만 사명은 누가 이룬다고요? 하나님이 이루세요. 사람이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들은 그 과정 속에서 그 사명, 성취된 사명의 수확들을 누릴 수 있을 그런 성격을 준비하는 것입니다. 그런 연단된 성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.